지난주 트럼프 당선 소식과 함께 미증시는 트럼프 랠리를 보였는데요. 이날 역시 상승으로 마감하며 3일 연속 상승 랠리를 보였습니다. 트럼프 당선과 함께 미국 3대 지수 모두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며 이날도 최고가를 갈아치웠습니다. 비트코인 역시 사상 첫 7만 7천 달러를 돌파하며 트럼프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트럼프 당선의 최대 승자는 바로 일론 머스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지지 캠페인에 1억 3천만 달러를 후원하는 등 트럼프에 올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따른 보상은 확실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트럼프 당선 확정과 함께 날개를 달았습니다. 이날도 8% 이상 급등하며 이번 주에만 30% 이상 상승했습니다. 한편 연준은 9월에 이어 또다시 0.25%포인트를 내리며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현재 금리 인하와 함께 관심이 주목되는 부분은 바로 파월 연준 의장의 행보인데요. 앞서 트럼프는 금리 인하를 반대하며 파월과 신경전을 보였던 만큼 트럼프 정권이 다시 시작되면 파월의 자리를 두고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월 연준 의장은 기자들의 질문에 트럼프의 사퇴 요구가 있더라도 물러나지 않겠다라며 단호한 대답과 함께 임기를 다 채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10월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또한 여러 연준 위원들을 포함하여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연설이 있으므로 시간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발표 시간은 모두 한국 시간 기준입니다. 11월 11일 월요일 주요 일정. 11월 11일 월요일 주요 일정은 따로 없으며 장 마감 후 제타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11월 12일 화요일 주요 일정. 이날 밤에는 OPEC 월간 보고서가 발표됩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 시작 전 쇼피파이, 홈데포, 씨그룹, 온홀딩, 노바백스의 실적이 발표되며 장 마감 후 스포티파이, 옥시덴탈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11월 13일 수요일 주요 일정. 이날 새벽에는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 토마스 바킨 리치먼드 연은 총재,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 토마스 바킨 리치먼드 연은 총재의 연설이 있으며 저녁에는 근원 CPI 포함한 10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며 로리 로건 댈러스 연은 총재 연설이 있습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 마감 후 시스코, HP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11월 14일 목요일 주요 일정. 이날 새벽에는 미 에너지청 단기 에너지 전망, 10월 연방재정수지, 미국 석유협회 주간 원유 재고가 발표되며 이날 밤에는 국제에너지기구 월간 보고서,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근원 PPI 포함한 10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 시작 전 월트 디즈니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11월 15일 금요일 주요 일정. 이날 새벽에는 원유 재고, 쿠싱 원유 재고가 발표되며 이날 가장 중요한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있습니다. 이어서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 연설이 있으며 Fed's Balance Sheet, 미 연준 대차대조표가 발표됩니다. 이날 밤에는 근원 포함한 10월 소매 판매, 10월 수출, 수입 물가지수, 11월 미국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지수, 10월 소매관리, 산업생산이 발표됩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시작 전 알리바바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이번 주 수요일부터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많은 연은 총재들의 연설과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요 일정 참고하셔서 이번 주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CCL 거래소에서는 무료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가입만 해도 바로 투자 가능한 $100를 무료 증정해드리며 입금 시 30% 추가 지급과 모의 투자로 목표 금액 달성 시 현금 10만 원을 무료로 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투자지원금 100달러 받고 실시간 체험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아래 댓글에 있는 문의 링크로 체험방 문의라고 남겨주세요. CCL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